자, 그러면 애교송 랜덤 플레이 가겠습니다.
뭐 해야 돼요? 저 그 어떻게 송 할래요?
어, 어떻게 송?
그게 그나마 아는 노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엠알로 주세요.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좋다고 좋다고.
아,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저는 경기도 살고 있는 임복남이라고 합니다.
봉남씨?
방금 제 이름 가지고 웃으신 건가요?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에요.
어, 그런 거.
저 모를래요.
모를래요? 아, 모르고 싶나요?
<laughs>
영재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
저 기분이 매우 좋아요. 형 목소리 들어서.
어, 기분 좋아요? 그럼 기분 좋은 표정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음악 주세요! 기분 좋은 표정. 아, 오케이.
아, 영재 씨, 자신 있어요?
저 자신 있죠.
아, 그럼 자신 있는 표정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진짜 내가 참.
자신 있는 표정. 오, 오케이.
네, 아, 좋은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갓세븐의 임재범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재범씨.
바이바이.
오케이, 아름다운 인생.
인생 브라보.
Let's go!
우와, 이제 맨날 메고 다녀. 최영재. 얼굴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엠비씨 라디오.
라디오 거꾸로.
여기 찍으니까 내 얼굴이 보이더라고. 오. 왔어? 이제 맨날 어 저기 죄송한데 열어주세요 이거 안 해도 돼. <laughs> 감사했습니다 항상. 됐나? 오케이. 라면 만드는 걸 제가 직접 뭔가 보여주려고 해요. 이거 영상 보면서 한번 만들어봐요. 그렇게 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여러분들한테. 물은 한 개 반 정도 끓일 물만 하고 되게 할 게 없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중요해요. 면이 뭔가 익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약간 볶음면 같은 느낌이긴 해요. 이제 섞어야 되는데. 아, 배고파 벌써. <laughs> 여기다가 풀어놓고 지금 여기 있는 데에다가 이렇게 그냥 풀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섞어서. 근데 너무 맛있는데 나 혼자 먹어도 되나? <laughs> 우와. 이거 혹시 밥, 밥 그람수 재는 거예요? 네. 신세계다. <laughs> 어, 이거 너무 사주고 싶은데? 너무 갑자기 신나는데? <laughs> 내 거 사러 온 것 마냥. <laughs> 어머나.
일단 이거 하나랑 <laughs> 치킨 라이스가 있어야 치킨 고기도 있어야지. 어, 이거 괜찮은 느낌이야. 뭔가 물통 밥그릇 약간 간지스나게. 가자, let's get it. 이렇게 사면 되겠다.
너만 내 곁에 오면 난 그렇게 돼.
갓세븐의 메인 댄서 유겸 씨입니다.
어디로 갈지를 몰라. 난 여자가 있는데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만 후회가 돼. 너만 내 곁에 오면 난 그렇게 돼. 너는 나를 힘들게 못하지. 너는 나를 바꿀 수가 없지. 사랑하는 법을 몰랐었다. 용서해줘 너를 원망했다. 네가 원하던 모든 것들을 yeah. 나는 갖춘 채로 뭐든 준비해. 네가 없이 또 네가 없이 또 난 잘 살았다. 네가 없이 또 숨 쉴 수 없어. 너의 심장 옆에서 터질 것 같아 꽉 찬 풍선 같아서. 네가 없으면 네가 없으면 안 되는데 잘 살 수 없어 잘 살 수 없어 솔직하게.
연습실을 이제 자주 못 가니까 여기서라도 춤을 브이앱을 하고 싶어서 일단 노래를 너무 크지 않게 틀었고 제가 이 방음을 되게 두껍게 했어요. 그래서 네, 너무 심하게만 안 뛰고 춤 브이앱 시작할게요.
묘한 긴장감이 맴돌 때 우린 서로 평행을 맞추네. 묘한 긴장감이 맴돌 때 우린 서로 평행을 맞추네. limit 없이 끝까지 갈게.
음흠.
Baby, take a chance. 希望一天你会穿幻想。 Straight out of a Hollywood movie. 你就该说，希望一天你会穿。
Goodbye, beer.
There's a hundred ways to leave a love, leave a love, leave a lover. Hundred ways to leave, but I'm the only one that you need.
놀아주세요.
청해 듣겠습니다.
다 같이 놀아주세요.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 뭐합니까? 여기 되게 예뻐요. 엄청 조명들도 너무 화려하, 화려하진 않지만 은은하게 빛나는 그런 느낌? 뭔가 생계를 유지하려면 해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진짜 뭔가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마스크 잘 쓰고 손 소독도 잘 하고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진짜 건강해야 돼. 아가새가 산책하는 것 같은 느낌. 그쵸? 뭔가 여기 옆에 이렇게 좀 있어봐요. 외로우니까 혼자는. 진짜 여러분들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
네, 어, 오늘 어, 저만의 토스트를 먹기로 할 겁니다. 저는 베이컨을 아낌없이 구울 거고 제대로 완전 바짝 안 익히는 게 중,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리고 손은 씻었습니다, 여러분. 달아, 너는 왜 여기 있어? 달아, 아니, 엄마 식용유 꺼내, 이게. 소리가 터트려야 돼요. 거침이 없죠? 나쁘진 않은데 좀만 더 익혀야 될 듯. 좀만 더 익혀야 되나?
<laughs> 아니, 망치진 않았어. 그러니까 막 그 그게 와우, 네. 이야, 아, 나 탔어, 탔어.
탔어, 탔어. 탔어.
알겠어요. 저기 조용히 좀 하시고요. 아, 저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솔직히 괜찮다. 나는.
응, 먹을 수 있어.
나는 이 정도면 한 장, 두 장, 일단 내 다섯 장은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유겸이었습니다. 바이바이.